깊은 밤. 방 안의 적막 속에서 들려온 한 문장이 있습니다. 걷고, 먹고, 잠자는 일상이 곧 수행이다. 오늘 나눌 말씀은 부처님께서 매일 실천하셨던 소확행 건강 루틴입니다. 단 세 가지 습관이지만 매일 이것만 지켜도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고 무병장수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왜 어떤 이는 같은 하루를 보내는데도 건강의 차이가 나는 걸까요? 혹시 여러분도 하루 종일 애썼는데도 몸은 더 피곤하고 마음은 더 불안하다고 느낀 적 있으신가요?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시면 오늘 밤 바로 따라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습관을 마음에 품게 되실 겁니다. 법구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건강은 최고의 이득이요. 만족은 최고의 재산이며 믿음은 최고의 친구요. 열반은 최고의 즐거움이다. 부처님은 건강을 모든 것의 출발점으로 보셨습니다. 건강한 몸이 있어야 깨달음도, 관계도, 일상의 기쁨도 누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만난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52세 자영업자 김 씨는 20년간 식당을 운영하면서 새벽 5시에 일어나 밤 11시에 잠드는 생활을 반복했습니다. 처음 몇 년은 괜찮았습니다. 젊은 체력으로 버텼고 가게도 잘 됐습니다. 그런데 40대 후반부터 몸이 말을 듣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무릎이 시리고 소화가 안 되고 밤에 자다가도 몇 번씩 깼습니다. 병원에 가면 의사는 말합니다. 스트레스 줄이시고 규칙적으로 운동하세요. 김 씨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게 되면 진작했지. 가게 문 닫고 운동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아침에 눈 뜨면 장 보러 가야 하고, 점심 장사 끝나면 저녁 준비해야 하고, 밤 11시에 정리하고 나면 녹초가 됩니다. 그렇게 5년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김 씨는 가슴 통증으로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다행히 큰 병은 아니었지만 의사는 경고했습니다. 이대로 가시면 5년 안에 큰 문제가 올 겁니다. 그날 밤 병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김 씨는 처음으로 자신의 삶을 돌아봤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 건강을 망가뜨리고 건강을 고치려고 또 돈을 쓰는 이 악순환이 언제까지 계속될까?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상황에 공감하시나요?
건강이 중요한 건 알지만 당장 오늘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아서 자신을 돌볼 시간이 없다고 느끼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지키려면 특별한 무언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비싼 건강식품, 헬스장 등록, 주말마다 등산. 하지만 문제의 근본은 그게 아니라 매일 밤 잠들기 전까지 우리가 몸에게 보내는 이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긴장, 서두름, 불안, 집착. 우리는 하루 종일 몸을 쥐어짜고 밤에도 머릿속으로 내일 걱정을 합니다. 몸은 쉴 틈이 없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만성 스트레스 상태라고 부릅니다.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있어서 잠을 자도 회복이 안 되고 먹어도 소화가 안 되고 움직여도 피곤만 쌓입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집착이라고 표현합니다. 결과에 대한 집착, 성공에 대한 집착, 타인의 시선에 대한 집착. 이 집착들이 우리 몸을 끊임없이 긴장 상태로 몰아넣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500년 전에 이미 이 문제를 꿰뚫어 보셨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거창한 수행법보다 일상의 세 가지에 집중하셨습니다. 걷기, 먹기, 자기. 이 세 가지야말로 생명의 근본이고 건강의 뿌리입니다. 김 씨는 퇴원 후 작은 결심을 했습니다. 거창한 계획 대신 딱 세 가지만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습관이 6개월 뒤 그의 몸 상태는 물론 10년간 틀어졌던 아내와의 관계까지 바꿔놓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그런 변화가 가능했을까요? 첫 번째 습관은 걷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매일 탁발을 다니셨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속도로 마을을 걸으며 음식을 얻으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끼니를 구하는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걷기 명상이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에 의식을 집중하며 몸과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수행이었습니다. 현대의학도 걷기의 효과를 증명합니다. 하루 30분만 걸어도 혈압이 낮아지고 혈당이 조절되고 수면의 질이 좋아집니다. 특히 아침 햇빛을 받으며 걷는 것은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 우울감을 줄이고 활력을 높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걷는 방법입니다. 부처님의 걷기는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았습니다.
목적지에 대한 집착 없이 그저 걷는 그 순간에 온전히 머물렀습니다. 발바닥이 땅에 닿는 감각, 바람이 피부를 스치는 느낌, 주변의 소리, 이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느끼며 걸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행선, 걷기 명상입니다. 김 씨는 매일 아침 가게 문 열기 전 20분을 걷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억지로 했습니다. 20분이 아깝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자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조금 덜 괴로웠고, 하루 종일 서 있어도 무릎이 덜 아팠습니다. 2주째부터는 걷는 게 기다려졌습니다. 그 20분이 하루 중 유일하게 아무 생각 없이 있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실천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가능하면 아침에 20에서 30분 걷습니다. 스마트폰은 집에 두고 나갑니다. 걷는 동안에는 발걸음에만 집중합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마음속으로 천천히 따라갑니다. 생각이 떠오르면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그냥 알아차린 뒤 다시 발걸음으로 돌아옵니다. 혹시 20분도 시간이 없다면 어떻게 하냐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10분만이라도 해보십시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시간의 길이가 아니라 매일 같은 시간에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몸이 리듬을 기억합니다. 두 번째 습관은 먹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하루 한 끼만 드셨습니다. 정오 전에 받은 음식을 천천히 감사하며 드셨습니다. 이것은 금욕이 아니라 지혜였습니다. 적게 먹으면 소화기관이 쉴 수 있고 몸이 가벼워지고 정신이 맑아집니다. 현대인에게 하루 한 끼는 현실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식사법에서 배울 수 있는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음식을 입에 넣기 전 잠시 멈춰 음식의 근원을 생각하셨습니다. 이 쌀 한 톨이 밥상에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의 손길과 자연의 은혜가 있었는지. 김 씨는 평생 빨리 먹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점심시간 손님들 틈에서 5분 만에 밥을 삼켰습니다. 당연히 소화가 안 됐고, 속이 더부룩했고, 오후만 되면 졸렸습니다.
퇴원 후 김 씨는 한 가지를 바꿨습니다. 점심시간 30분 전에 미리 먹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천천히 씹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빨리 삼키고 싶은 충동이 계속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맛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쌀밥의 단맛, 김치의 아삭함, 된장찌개의 구수함. 30년간 식당을 하면서 음식 맛을 제대로 느껴본 적이 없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 달 뒤 김 씨의 소화불량이 사라졌습니다. 체중도 3kg 빠졌습니다. 같은 양을 먹었는데 체중이 줄었습니다. 천천히 먹으니 포만감이 일찍 와서 과식을 안 하게 됐고, 소화가 잘 되니 몸이 영양을 제대로 흡수할 수 있었던 겁니다. 실천 방법입니다. 하루 한 끼만이라도 스마트폰 없이, 텔레비전 없이, 오직 음식에만 집중해서 먹어봅니다. 첫 술을 뜨기 전에 잠깐 멈춥니다. 이 음식이 여기까지 오기 위해 애쓴 모든 이들에게 감사를 느낍니다. 그리고 천천히 씹습니다. 최소 20번 이상. 음식의 질감과 맛에 집중합니다. 먹는 중간중간 젓가락을 내려놓습니다. 지금 배가 얼마나 찼는지 느껴봅니다. 80% 찼다 싶으면 거기서 멈춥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겠지만 2주만 계속하면 몸이 적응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세 번째 습관은 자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정해진 시간에 주무셨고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셨습니다. 밤 10시에 주무시고 새벽 4시에 일어나셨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수면 시간은 6시간 정도였지만 그 잠은 깊고 평화로웠습니다. 왜냐하면 낮 동안 마음을 비우는 수행을 했기 때문입니다. 현대인의 가장 큰 건강 문제 중 하나가 수면 장애입니다. 잠자리에 누워도 잠이 안 오고, 자다가 깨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몸은 침대에 있지만 마음은 여전히 낮의 걱정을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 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밤 11시에 침대에 누우면 머릿속으로 내일 장 볼 목록, 밀린 세금, 아들 대학 등록금 걱정이 밀려왔습니다.
잠이 오지 않아 스마트폰을 켰습니다. 뉴스를 보고 SNS를 보고 새벽 1시가 돼서야 잠들었습니다. 5시간 뒤 알람이 울리면 교육이었습니다. 김 씨는 세 번째 습관을 시작했습니다. 밤 10시 30분이 되면 모든 전자기기를 끕니다. 그리고 침대에 앉아 5분간 호흡에 집중합니다. 들숨과 날숨을 천천히 세어봅니다. 하나, 들이쉬고, 둘, 내쉬고. 10가지 세고 나면 다시 하나부터 시작합니다. 처음 며칠은 효과가 없었습니다. 호흡을 세다가도 잡생각이 끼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째부터 달라졌습니다. 호흡을 세는 동안 몸이 이완되는 게 느껴졌습니다. 어깨에 들어간 힘이 빠지고 턱이 풀리고 눈꺼풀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잠이 왔습니다. 한 달 뒤 김 씨는 약 없이 밤 11시에 잠들어 아침 6시에 일어나게 됐습니다. 7시간 수면. 그것도 중간에 깨지 않고 푹 자는 깊은 잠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벼웠습니다. 20년 만에 느끼는 상쾌함이었습니다. 실천 방법입니다. 잠들기 1시간 전부터 스마트폰, 텔레비전, 컴퓨터를 끕니다. 화면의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 잠을 쫓아냅니다. 대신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거나 책을 읽습니다. 침대에 누우면 오늘 하루를 되돌아봅니다. 잘한 일 세 가지를 떠올립니다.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오늘 아침 산책 20분 했다. 점심 천천히 먹었다. 손님한테 친절하게 대했다. 자신을 칭찬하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호흡을 세기 시작합니다. 억지로 잠들려 하지 않습니다. 그냥 호흡을 세고 몸의 감각을 느끼고 이불의 촉감을 느낍니다. 잠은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이 세 가지 습관을 6개월간 지킨 김 씨에게 세 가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첫째, 몸이 달라졌습니다. 병원에서 재검진을 받았는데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고 혈당 수치도 개선됐습니다. 의사가 놀라며 물었습니다. 무슨 약 드셨어요?
김 씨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걷고, 먹고, 잤습니다. 둘째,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작은 일에도 화가 났고 손님이 조금만 까다로워도 짜증이 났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여유가 생겼습니다. 같은 상황이 와도 한 박자 쉬고 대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침 산책 중에 연습한 알아차림이 일상에서도 작동했습니다. 셋째, 관계가 달라졌습니다. 아내와 10년간 대화다운 대화를 나누지 못했습니다. 서로 필요한 말만 주고받았습니다. 그런데 김 씨가 변하자 아내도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김 씨가 천천히 밥을 먹고 있는데 아내가 말했습니다. 요즘 당신 얼굴이 편해 보여. 그 한마디가 김 씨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었습니다. 과학적으로도 이런 변화는 설명이 됩니다. 규칙적인 걷기는 심혈관 기능을 강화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춥니다. 천천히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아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고 장내 미생물 환경도 좋아집니다. 숙면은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해 세포 재생을 돕고 면역력을 높입니다. 불교적으로는 이것을 중도라고 설명합니다. 과하지도 모자라지도 않은 균형의 길. 부처님께서는 극단적인 고행도, 극단적인 쾌락도 진리로 가는 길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대신 매일의 작은 습관 속에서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으라고 하셨습니다. 김 씨의 변화를 본 주변 사람들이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건강해졌어요? 김 씨는 특별한 비법 같은 건 없다고 했습니다. 그저 매일 걷고, 천천히 먹고, 일찍 잤을 뿐이라고. 사람들은 실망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너무 평범해 보였던 겁니다. 하지만 바로 이것이 핵심입니다. 건강의 비밀은 거창한 곳에 있지 않습니다. 매일 반복하는 평범한 행동 속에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평범함을 지키지 못한다는 겁니다. 하루 이틀은 합니다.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면 흐지부지 됩니다. 왜 그럴까요? 습관을 만드는 데는 세 단계가 있습니다. 첫 7일은 몸이 저항합니다. 왜 굳이 이래야 해? 귀찮고, 시간 낭비 같고, 효과도 안 느껴집니다.
이때 포기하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그냥 버텨야 합니다. 기계적으로라도 반복해야 합니다. 7일에서 21일까지는 몸이 적응합니다. 이게 익숙해지네. 조금씩 효과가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잠이 잘 오고, 소화가 잘 되고, 기분이 나아집니다. 이때가 중요합니다. 방심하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갑니다. 계속 밀고 나가야 합니다. 21일에서 49일까지는 습관이 자리 잡습니다. 이게 내 일상이구나. 안 하면 오히려 불편합니다. 아침에 안 걸으면 하루 종일 뭔가 빠진 것 같습니다. 이 단계까지 오면 습관이 자동화됩니다. 의지력이 필요 없습니다. 중간에 실패하면 어떡하냐고요? 괜찮습니다. 하루 이틀 못했다고 자책하지 마십시오. 그냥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넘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넘어진 자리에 계속 누워있는 게 문제다. 다시 일어나 걷기 시작하면 됩니다. 실천할 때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결과에 집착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한 달 뒤 몇 킬로 빠질까? 혈압이 얼마나 떨어질까? 이런 기대를 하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됩니다. 그냥 오늘 할 일만 하십시오. 오늘 20분 걷기. 오늘 천천히 먹기. 오늘 일찍 자기. 내일은 내일 생각하면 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 지금 이 순간이라는 말이 자주 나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시간은 오직 지금뿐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걸음, 지금 이 한 숟가락에 온전히 머무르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건강 수행입니다. 이제 그 모든 변화를 만든 제가 오늘 가장 강조하고 싶었던 마지막 핵심을 들려드릴 시간입니다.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기 직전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라. 무병장수의 비밀은 특별한 약이나 기술이 아닙니다. 매일 변하지 않고 반복하는 성실함입니다. 걷고, 먹고, 자는 이 평범한 일상을 매일 정성껏 챙기는 것. 그것이 이 500년 전 부처님께서 실천하셨고 지금도 유효한 무병장수의 길입니다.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첫째, 인식입니다. 건강은 거창한 곳이 아니라 일상의 작은 습관 속에 있다는 것. 둘째, 실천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걷고, 천천히 먹고, 일찍 자는 것. 셋째, 변화입니다. 49일만 지속하면 몸과 마음과 관계가 달라진다는 것. 오늘 밤, 잠들기 전에 딱 한 가지만 해보십시오. 침대에 누워 오늘 하루 자신이 몸을 위해 한 일 한 가지를 떠올려 보십시오. 걸었든, 천천히 먹었든, 일찍 눕는 중이든, 그것에 대해 스스로에게 말해 보십시오. 잘했어. 오늘도 나를 돌봤어. 그 한마디가 내일 아침 다시 일어날 힘을 줄 겁니다. 작은 한 걸음이 한 달 뒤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밤 바로 실천해 보시고 구독해 두시면 내일 아침 또 다른 좋은 말씀으로 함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